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뒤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제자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신 것을 기억하고 또 기뻐하는 날입니다. 이 성령이 임하심과 함께 제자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증언했고, 그리고 지상 곳곳에는 교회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 강림과 함께 교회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곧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또한 그리스도를 믿어 교회를 이룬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에게 임하셨던 그 성령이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 성령 하나님, 성령님을 알아가기를 원하는데요. 특별히 시간을 좀 더 거슬러 올라가 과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줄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셨던 그 시점으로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 시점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제자들에게 임하신 성령, 교회를 태어나고 교회를 자라나게 한 그 성령, 우리 가운데 계시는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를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서 가장 먼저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는 점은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혜사라 부르셨다는 점입니다. 보혜사. 본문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여러분, 보혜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뭐 지금 방금 듣긴 하셨지만 이전에 들어보셨나요? 교회를 장기간 출석하신 분이라면, 또 요한복음을 읽어보신 분이라면 보혜사라는 말에 익숙하실 것입니다. 이 보혜사라는 말은 한자어인데요. 이 단어가 등장하게 된 과정이 조금 재밌습니다. 이 보혜사라는 말의 원래 헬라어 원어로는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는데, 그 뜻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곁에서 함께 동행하며 도움을 제공하는 자, 곁에서 함께 동행하며 도움을 제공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고대 그리스 시대에서는 이 재판 상황 가운데, 법정 재판 상황 가운데 옆에 함께 가서 법적 도움을 제공하던 변호사, 오늘날로 말하면 변호사를 지칭하던 용어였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성경을 중국어 한문으로 번역하던 과정에서 이 헬라어 단어 파라클레이토스의 소리를 따라 음역을 했는데, 여러분, 한문을 아주 기초적인 지식만 알아도 한문이라는 게 참 특이한 게 그 서양의 알파벳이라던가 우리 한글이랑은 다르게 문자 하나하나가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뜻을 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역을 하면서도 나름 이 의미를 살리는 그런 글자를 선정해서 번역하다 보니 보혜사라는 말이 등장한 겁니다. 보혜사. 그리고 그 중국어 한문 성경의 표현이 우리말 개역 성경에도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중국어 성경을 봐도 보혜사라고 돼 있고 한글어 성경을 봐도 보혜사라고 돼 있습니다. 이게 보호 보자, 은혜 해자, 스승 사자를 사용해서 뭐 풀이를 하자면 보호하고 은혜 도움을 베푸는 스승, 혹은 스승이라는 말을 그냥 존칭어 정도로 해석하자면 보호하고 또 도움을 베푸시는 정, 베푸시는 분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꽤 의미로 봐도 괜찮은 번역이죠. 나름 풀이를 하자면 성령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는 분이다. 뜻풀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 보혜사라는 단어에서 아쉬운 점은 이 원어 파라클레이토스가 담고 있는 곁에 계셔서, 곁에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는 분이 참 중요한데 요 한자어 보혜사는 요 부분이 좀 약해요. 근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쭉 설명을 드리냐면 뭐 제 지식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 부분을 잘 기억하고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우시고 보호하시는 분, 곁에서 동행하시면서 도우시고 보호하시는 분인데요. 왜 제가 이것을 강조하냐면 오늘날 한국의 거대 이단들, 뭐 하나님의 교회라던가 신천지 모두 교주들이 스스로가 보혜사라고 주장합니다. 내가 보혜사다. 그러면서 그 근거로 무엇을 강조하냐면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보혜사의 한문 뜻풀이를 강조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이단의 교주들의 대부분이 자신들의 가르침, 교리를 어디서 만들어냈냐면 이 개역 한글 성경만 주구장창 파서 만들었거든요. 교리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혜사라는 한자어가 담고 있는 용어, 특별히 거기서 마지막 사자, 스승 사자를 강조해서 봐라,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약속하셨지 않냐. 이 땅에 보호하고 은혜를 베푸는 스승, 선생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 않냐. 내가 바로 그 스승, 타락한 기성교회는 알지 못하는 계시의 비밀을 알아서 가르쳐주는 그 스승, 그 보혜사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에서도 그렇고 저기 뭐야 신천지에서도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재미난 것은 여러분이 영어 성경이나 독일어 성경만 봐도 그 말은 성립이 안 돼요. 왜냐면은 영어 성경이나 독일어 성경을 봐도 스승에 해당하는 단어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옆에 계셔서 위로하시고 도와주시고 동행하는 분이시지 이 가르치는 스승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잘 기억하셔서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본문 말씀 가운데서 제자들에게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보혜사는 새로운 스승, 말씀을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방식으로 해석하여 비밀을 가르쳐주는 자가 아니라 우리 곁에서 우리를 함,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고 보호하시고 위로하시는 분이라는 것. 그게 바로 보혜사가 가리키는 본래 뜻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둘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서 또 맞닥뜨리게 되는 부분은요. 본문 십육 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냥 보혜사를 보내시겠다 그렇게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뭐라고 나와 있죠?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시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곱씹어 볼 필요가 있겠죠. 또 다른 보혜사, 곁에서 도우시는 분을 또 다른 도우시는 분을 보내시겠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미 도우시는 분이 있었다는 것이죠. 곁에서 도우시는 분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보혜사가 있어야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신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원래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분, 첫 번째 보혜사는 그럼 누굽니까? 원래 제자들과 곁에 계시며 제자들을 도우셨던 보혜사는 누굽니까? 바로 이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동안 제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동거동락하면서 제자들을 지켜주셨고 필요한 도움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또 제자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곧 잡히게 되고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셔야 되죠. 그리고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죄인들 온 인류를 구원하고 하나님과 화해케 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한 지난 주일에 우리가 함께 보았듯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에는 온 인류의 구원자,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님, 그리고 온 열방과 모든 세대 가운데 존재하는 교회의 머리로 그 자리로 오르시기 위해서 어떻게 되셨죠? 하늘 보좌로 오르셔야 했죠. 그러니까 이 말은 제자들과 더 이상 물리적으로 함께 있을 수 없는 이별의 순간이 이제 찾아온 겁니다. 그럼 제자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 없이 홀로 남겨지는 것입니까? 이런 제자들의 문제, 아픔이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제자들이 가졌던 문제와는 조금은 다르지만 상당히 유사한 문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으면서, 특히 복음서를 읽으면서 참 예수님 멋지다, 참 예수님 훌륭하다, 예수님께 매력을 느끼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나도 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 은혜를 받고 싶다, 예수님과 친교를 나누고 싶다, 예수님과 교제하고 싶다, 그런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신약 성경을 읽으면서. 그러나 문제는 우리는 뭐예요? 그 시대 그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제자들처럼 우리들도 육체, 몸을 가진 인간입니다. 육체는 이 시간과 공간의 한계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시간, 우리의 공간 안으로 와주시지 않는 이상 예수님과 교제하고 은혜를 나눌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이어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실 것이다. 그리고 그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육체의 한계와 제약이 없는 영이신 성령님께서 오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동안 하셨던 역할, 도와주시고 위로하시고 보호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역할이 끝나고 중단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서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종종 성령을 뭐라고 부르죠? 하나님의 영이라 부를 뿐만 아니라 때로 또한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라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그 보혜사의 역할을 성령께서 이어서 계속해서 행하신다. 같은 맥락에서 십칠 절 한번 보시면요. 본문 십칠 절을 한번 보시면요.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님을 또 이렇게 부릅니다. 진리의 영이다. 진리의 영. 여러분, 성령님은 거짓과 속임수의 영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는 세상과 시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익을 위해 속고 속이는 그런 세상입니다. 여러분, 거짓과 속임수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우리 생활에 손해를 입힙니다. 살 의욕을 잃게 만들고 심지어 모든 것을 단념하게 하고 파멸로 몰고 갑니다. 이러한 거짓과 속임수가 무슨 경제적인 영역, 비즈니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종교를 포함해서 사회 영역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거짓, 속임수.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인간의 첫 타락 이야기가 나오죠. 근데 이게 모든 비극의 시작인데 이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됩니까? 뱀의 거짓과 속임수로 시작합니다. 거짓과 속임수로 믿음을 잃게 하고 거짓과 속임수로 하나님을 아는 진리를 흐리게 만듭니다. 그 결과는 모든 영역에 있어서 관계가 깨지고 붕괴되는 거예요. 자기 파멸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로, 그와 같은 세상, 처음부터 거짓과 속임수가 있었으며 여전히 오늘날에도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는 그 세상 가운데 진리의 빛을 밝히러 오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있잖아요. 근데 같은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엄청난 선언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엄청난 선언을 하신 다음에 보혜사가 오실 것인데 그분은 진리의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구 절, 이 십사 장 육 절까지 깊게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참되게 하는 진리, 인간을 구원하는 진리, 인간을 죽음으로 몰고 가고 분열로 몰고 가고 파멸로 몰고 가는 진리가 아니라 생명으로 이끄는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는 자는 곧 하나님을 보는 자이다. 그렇게 십사 장에서 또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십사 장의 맥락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이어 이 땅에 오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시다. 진리로 인도하시는 영이시다. 진리를 가르치시는 영이시다. 진리를 드러내시는 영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이비와 이단의 교주들은 자기가 보혜사라고 주장하면서 비밀스러운 지식, 남들이 알지 못하는 지식, 심지어 교회와 제자들도 모르는 그런 은밀한 새로운 지식을 자랑, 전한다고 자랑합니다. 나한테 와야지만 이 지식을 얻을 수 있다. 성경을 막 이렇게도 꼬아대고 저렇게도 꼬아대면서 기상천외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재밌는 것은 정작 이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보면 정작 예수님이 보내신 보혜사 성령께서는 무슨 역할을 하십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드러난 길과 진리와 생명을 전하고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이랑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역할을 하러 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고자 하셨던 그 진리, 하나님을 아는 진리를 드러내십니다. 형제 자매를 멸시하고 자기를 드높이고 자랑하는 진리가 아니라 죄악으로부터 구원하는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자기 자신과 이웃을 못살게 굴고 죽이는 진리가 아니라 생명으로 나아가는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그 성령이 제자들 가운데 주어졌던 것이고 교회에게 주어졌고 교회를 이룬 오늘의 우리에게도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성령이 계십니다. 진리의 영이 계십니다. 이 얼마나 든든하고 또 기쁜 소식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어서 셋째로 생각, 세 번째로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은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성령님은 또한 진리의 영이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우리 가까이에, 우리와 밀접한 거리에 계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잊지 않도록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려 보시죠. 보혜사라는 말이 뭐, 무슨 의미였다고요? 본래 의미가 뭐였다고요? 곁에서 동행하며 도우시는 분이라 했습니다. 곁에 계심, 이 가까움, 이 밀접함, 이 밀접함을 오늘 본문 말씀은 두 가지 차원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시간적 차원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한번 보실까요? 십육 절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 여러분, 영원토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께서는 영원토록, 시간적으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위로가 되십니까? 영원토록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곁에서 도우신다. 영원은 어느 한순간도 중단되지 않습니다. 만약 중단된다면 영원이 아니겠죠. 보혜사 성령께서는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또한 보혜사의 곁에 계심, 가까움, 이 밀접함은 공간적 차원으로도 묘사가 되는데요. 본문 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보혜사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실 뿐만 아니라 한층 더 나아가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속에, 너희 안에 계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와 함께 계실 뿐만 아니라 너희 속에, 너희 안에 계시겠다. 우리 속에, 우리 안에 계신다. 세상에 그 어떤 육체를 가진 스승들도 그와 같은 온전한 가까움과 밀접함에 다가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익을 위해서 뭐 이렇게 모였다가 또 이익 안 되면 저렇게 헤어지고 흩어지는 그러한 매정한 세상이지만 그 세상 가운데도 너무나 소중하고 복되고 끈끈한 인간관계들이 있습니다. 뭐 세 가지만 꼽아보자면 친구 관계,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 그리고 그 정점에 부부의 관계, 짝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 관계들을 지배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이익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귀한 관계, 정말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축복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그런 관계들 속에서도 너무나 소중하지만, 너무나 귀하고 감사하지만 사랑이 온전치 못합니다. 분명 우리는 그 관계 속에서 사랑을 느끼고 사랑을 배우고 사랑을 경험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 관계들 속에서 우리의 사랑의 한계를 느끼기도 합니다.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랑하기에는 너무나 서툴고 내면에 너무나 상처가 많은, 그래서 참 사랑하기 어려운 나와 너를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당연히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교적 상대적으로 건강한 모습, 성숙한 인격으로 사랑한다 하여도 거기서도 우리는 시간적 한계와 공간적 한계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누구도 나와 함께 중단 없이 영원토록 한자리에 있어주지 못합니다. 부단히 신실하기를 애쓰고 하나 되기를 힘쓰는 건강한 관계에서도 인간은 결코 불멸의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작별의 아픔, 그리고 부재의 슬픔 앞에서 우리는 무력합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는 서로를 잘 알지 못해요. 친구, 부모와 자녀, 부부관계 속에서 우리는 당연히 상대방을 잘 알고 있다고, 잘 파악하고 있다고 그렇게 자부하고 속단합니다. 쉽게 판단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아무리 가까운 사이 가운데도 분명히 이해와 공감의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얼굴 대 얼굴로 마주하여 대화하고 알 수 있을 뿐 그 마주하는 사람의 속 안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의 속조차 충분히 들여다보지 못하는 일이 십상인 인간, 자기 성찰할 시간도 확보하기 어려운 인간, 속 안에 여러 가지 모순이 공존해서 그 실타래를 풀어내기 어려운 인간이 어찌 누군가를 온전히 알고 이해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때론 누군가가 가까이 있어서, 곁에 있어서 힘과 위로를 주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상처가 나서 안에서 막 피가 흐르고 쏙 썩고 있는 그 속을 더 긁어놓는 일도 적지 않다는 것. 그것도 부정할 수 없는 것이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누군가 곁에 있는데도, 그리고 곁에 머무르는 시간이 결코 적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너무나 모순적으로 외로움과 고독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성령께서는 영원토록 중단 없이 너희와 함께 하시며 단 한순간도 너희를 떠나지 않으신다 라고 말입니다. 또한 말씀하십니다. 보혜사께서는 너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너희 속, 너희 안에 계실 것이라고. 거기서 너 자신조차 충분히 파악하고 이해하고 공감하지 못하는 너 자신을 보혜사께서 바라보시고 들어주시고 이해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로마서에 보면 탄식하여 주시고 간구하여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혜사는 그런 분입니다. 그 보혜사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또 우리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창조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창조자를, 창조주를 믿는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한 끼 식사를 하기 전에, 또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감사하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다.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많은 것을 풍성하게 주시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십니다. 풍성하게 많은 것, 필요한 것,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던 하나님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사귐과 교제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오기를 열망하십니다. 여러분, 세상과 제자들, 세상과 교회의 차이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받았어요. 그 사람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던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과 제자들, 세상과 교회의 차이는 오늘 본문 마지막 십칠 절에도 나오지만 세상은 어떻습니까? 자기를 주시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해요. 세상은 오시는 보혜사 성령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교회는 누구를 압니까? 성령을 압니다. 보혜사를 옵니다. 자기를 내어주신 이를 압니다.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임하셨던 그 성령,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공생애 가운데 일하실 때마다 함께 역사하신 그 성령을 제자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자들은 교회, 제자들과 교회는 그 예수님을 보고 성령을 알 뿐만 아니라 성령을 받습니다. 성령을 받아 중단이 없이 멈춤이 없이 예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친교를 계속해서 이어나갑니다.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이 땅에 선사하시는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 그 하나님을 알아보고 영접하는 것, 그것이 제자들과 세상, 교회와 세상의 근본적 차이입니다. 자기를 내어주시는 일을 알아보고 자기를 내어주시는 일을 받아들이는 것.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도 오늘 우리가 본 본문은 아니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 사건을 보고 있는데도 뭐라고 반응했습니까? 아, 저 사람들이 술에 취했나 보다. 시니컬하게, 냉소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자기를 내어주시는 그 사건 안에서도. 그러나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어요? 교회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성령의 임하심과 오심을 몹시 기뻐했습니다. 아, 하나님과 우리의 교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교제가 끝난 것이 아니구나. 단절된 것이 아니구나. 몹시 기뻐했습니다. 하나님의 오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과의 사귐만큼 소중하고 복되고 위로가 되는 것이 또 없다는 것을 제자들과 교회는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죠. 세상처럼 교회도 많은 것을 받고 많은 것을 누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게 주어졌을 때 충분히 누리고 즐기고 기뻐합니다. 하지만 차이는 교회는 그 무엇보다 삼위 하나님, 아들과 보혜사를 보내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 죄인을 살리기 위해 낮은 자리에 임하셔서 생명까지 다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고 예수의 제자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며 그들을 기필코 도우시기 위해서 오신 그 보혜사 성령님을 누구보다 기뻐합니다. 그 무엇보다 기뻐합니다. 성령 강림을 기억하고 기뻐하는 이날, 우리 모두가 이 오늘의 본문 말씀, 이 주신 말씀을 근거로 삼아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분, 보혜사의 임재, 보혜사의 현존을 우리가 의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좀 마음껏 일하시도록, 역사하시도록 그렇게 마음을 열고 또 소망을 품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사들, 선물들 성령께서 마음껏 주실 수 있도록, 또 우리의 삶이 성령의 열매들을 풍성히 맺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겸손히 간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원토록 우리 곁에서 언제 어디서나 중단이 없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보혜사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분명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성령과의 교제와 동행이 더욱 깊어지고 풍성하여지기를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